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 일 월요일 아침이고요. 아침 긍정확언 천백구십육 일째가 아니고 저는 구십삼 일째 되는 날입니다. 저는 사업가 겸 유튜버 겸 작가 겸 강사인 행복한 새싹 구독이 스카이하우스의 스카이입니다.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오늘 아침 삼월에 대한 책 발표가 있으셨는데요. 프렌츠 오르트만의 곰스트로 가는 기차고요. 삼월 이십구 일 토요일 저녁 아홉 시에 다 같이 만나도록 합시다. 네, 오늘 아침 고명환님께서는 우리가 바로 백만 명의 결사대다. 우리가 이 퍼센트다 라고 독서와 글쓰기에 대한 지혜를 선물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세상은 이 퍼센트들이 이끌어 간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의 이 퍼센트, 오천만 명 중 이 퍼센트인 백만 명의 결사대가 되려면 반드시 독서와 글쓰기를 병행해야 하는데요. 오늘도 꾸준한 독서와 오 분 글쓰기를 통해서 백만 명의 결사대가 되도록 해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아침 긍정확언 힘차게 외쳐보겠습니다. 일. 나는 사람들을 이롭게 하는 가치를 만든다. 이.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삼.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다. 사. 아침 긍정확언을 통해 열정을 꾸준히 유지한다. 오. 내가 원하는 것을 하루에 백 번씩 외쳤다. 그럼 다 이뤄졌다. 육. 경제, 금융에 대한 공부를 계속했고 부자들의 악보를 읽을 수 있으며 디엔에이가 솟아났다. 칠. 영어로 아침 긍정확언을 외칠 수 있도록 영어 공부를 했다. 팔. 나는 저녁 아홉 시까지 먹는다. 소식한다. 나는 건강하다. 구. 내가 바로 백만 명의 결사대고 노력해서 내 제품을 개발했더니 내 제품이 전 세계인들이 찾는 제품이 됐다. 십. 이러한 나의 성장 과정을 책으로 출간했더니 내 책이 종합 베스트 일 위가 되었고 해외로 수십만 부가 수출됐다. 십일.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